두 번째, 쉐보레 올란도 차박을 위한 투야 IOT 시동 배터리 전압 체크 니투TV 첫 번째 편 네트워크 설치 영상을 잘 보셨나요? 차량에서 와이파이, 블루투스, 지그비 통신이 가능하게 되어 원격으로 핸드폰의 투야 앱에서 차량의 온습도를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시동 배터리의 상태를 원격으로 알고 싶었습니다. 오프라인 또는 블루투스 방식의 배터리 checker는 쉽게 찾을 수 있고 와이파이 방식도 있기는 하나 투야 앱으로 활용할 수 없더군요. 한 달 이상을 서칭하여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간신히 찾았습니다. 와이파이 통신의 투야 IoT가 가능한 배터리 checker를요. 용량이 다양하게 있는데 저는 300A를 구매했습니다. 용량 옵션은 100A에서 600A까지 있습니다. 전압만 체크할 목적이면 100A를 구매해도 됩니다. 작업을 하다 보니 저도 전압만 체크해도 되겠더군요. 설정에 따라 릴레이 동작도 가능한 제품이니 활용하세요. 결선을 설명하면 전류량과 전력량을 체크하려면 오른쪽 결선도의 결선을 거의 다 해야 합니다. 그러나 저는 배터리의 전압과 배터리 온도만 알면 되므로 녹색 점선 원안의 녹색 탭에 배터리를 결선했습니다. 작업 중 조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녹색 탭의 단자와 션트 저항이 너무 가까이 있어 드라이버가 닿아 쉽게 쇼트가 납니다. 녹색 탭에 플러스 결선을 먼저 하고 나중에 마이너스 결선하는 것도 쇼트를 방지하는 방법이겠습니다. 빨간 점선 네모는 제공되는 온도 probe를 끼우고 배터리에 붙였습니다. 현재는 납산 배터리이고 향후 인산철 시동 배터리로 바꾸는 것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인산철 배터리는 겨울 저온에 민감하다고 하니 배터리 단자로부터 먼 곳의 온도가 중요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온도 probe는 최대한 배터리 아래쪽에 붙이는 것이 좋겠습니다. 사진은 실제 결선한 것입니다. 전압만 체크하는 것이니 전선은 굵지 않아도 됩니다. 단자 쪽에 3A 휴즈를 달고 스위치도 달았습니다. 빨간 네모의 온도 probe는 접착 테이프로 붙였습니다. 인산철 시동 배터리로 바꾸게 되면 배터리 바닥에 붙일 생각입니다. 투야 앱에 기기를 추가하세요. 배터리 checker를 세팅하세요. 저는 전압과 온도만 결선하였으니 나머지 정보는 0 또는 최대값 설정했습니다. 불필요하게 설정해두면 경보음이 울립니다. 100% 전압은 13V, 최저 전압은 12V로 설정했습니다. 사진과 같이 투야 앱에서 실시간으로 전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NTC는 probe를 붙인 부분의 배터리 온도이고 CPU 온도는 배터리 checker의 온도로 보면 됩니다. 빨간 네모는 설정한 값이고 파란 네모는 설정에 의해 계산된 배터리의 현재 잔량입니다. 사진은 시간대별 그래프입니다. 일별 월별도 있습니다. 12.17V는 아침 차량 운행 바로 전 그 시간대의 평균 전압입니다.
13.93V는 차량을 운행했던 그 시간대의 평균 전압입니다. 이제 배터리 방전을 사전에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원거리 부재시나 잠잘 때 방전이 되면 안 되겠지요. 투야 앱은 시나리오를 통해 자동으로 조건에 따른 지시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 시청 감사합니다. 추가로 올립니다. 참고 바랍니다. 올란도 배터리는 원래 90A인데 어찌하다 보니 80A 배터리로 두 달 전에 교체했습니다. 배터리 checker를 설치하기 전 차량 상시 전원에 사용 중인 것은 블랙박스와 LTE 라우터, 게이트웨이 세 가지였습니다. checker를 설치하기 전 주차 중 배터리 용량이 대략 4일 정도 갔으나 설치하니 채 이틀도 가지 못했습니다. checker 구매처에 물어보니 소비 전력이 3W라고 하는데 믿기지 않더군요. 저는 전류 관련 결선을 하지 않았으니 션트 저항을 분리했습니다. 이후에 다시 3일 정도로 늘었습니다. 근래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니 이보다 짧아지고 있습니다.